어디 가니?
데리고 왔어,
진우야! <laughs> 어디 가니? 대리, 무슨 대리 불렀니?
그래, 이거 마사지기 진짜 핸드폰 전화할 때 이거 근데 이거 고객들이 너무 많아서 아 고객님 이거 다 팔렸어요 뭐 이래가지고 아 진짜 그래서 그때 버즈를 내가 선택했었나 그랬었고. 아 근데 이런 거는
뽐님이야? 뽐님이?
아니 근데 정말 비싸잖아. 이것도 그렇고.
아, 욕심 많으시네.
이거 기왕 할 거면 이런 거 뽑아야 되는 거라니까.
아, 맞나. 아, 대단하다.
아 이게 아 맞아 맞아. 이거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깐따이에요. 아, 오늘도 뽑기방 왔는데요. 아, 오늘 여기 왔는데 여기 망가진 게 상당히 많아요, 기계가 여기. 아, 이거에 망가진 게 많고, 오늘은 특별히 제 친구하고 같이 뽑기방 왔습니다.
이게 뭐하냐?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신기한가 봐요.
아니, 그냥 냅둬.
뽐님이어서 신기한가 봐요.
냅둬, 냅둬, 그냥.
일단 냅두고, 저 2번이 버즈 라이브 같아요.
응. 라이브예요.
라이브인데 여기 있어서
진우 뽑고 싶어? 이거 뽑고 싶어?
이거 오래됐다니까.
이거 좋아해?
이거 지금 빛이 바래가지고 이거 뽑으려다 보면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 오래됐어?
이것이 일단
이거 아니야? 이거 하고
색깔을 봐요 지금 색깔을.
이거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해야죠.
해야 돼? 뽑고 싶어?
이거 10,000원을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10,000원 넣고 깐따이한테 뽑아달라고 하자.
한번 넣어보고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우리 깐따이한테 뽑아달라고 해보자. 여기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저기 있어요.
아니 2번인데 왜 6번?
저기 끝에. 6번부터 일단 테스트라고 해야지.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야.
해보자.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야.
어.
그 메이저리그 시험 보세요 지금?
<laughs>
메이저리그를 박찬호냐 내가? 자, 잘 들었죠?
어.
이게 올려야 돼.
어때?
올라가야 돼.
어. 어때?
자, 이제 이 탑 박았어요.
어.
2번 당겨볼게요.
네.
이거 왜 흔드는 거야?
이걸 와리라고 해가지고 갖고 와야 돼.
왜 흔드는 거야? 어.
이제 이쪽이 진영.
뭘 갖고 지금 엉뚱한 데 꽂았구만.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좀. 뽑자 놓으면 뽑님이가? 가만히 있어봐.
아니
아니, 저를 답답해요, 지금. 왜 뽑을지 모르는 거야.
왜 진우 짜증나?
안 잡히죠?
진우 짜증나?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이거 못 하는 거지 지금 엉뚱한데 지금.
가만히 있어봐. 내가 어떻게 하나.
진우 짜증나?
아이, 얘 잡으면 무너지는데?
아니 짜증나는 게 아니라 이거 들었네.
그러네. 아이고, 놓쳤네.
얘를 잡으려는 게 아니야. 얘를 잡으려는 게 아니고, 버즈를 잡으려면 버즈를 껴야 돼.
응.
일단 껴.
아, 진우 뭐 좀 라이브 뽑고 싶다며.
아니 선생님.
아니, 가만히 좀 있어.
아니 호구.
선생님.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니 저 진짜 어이가 없어.
너 해봐. 내가 해봐. 해봐.
해봐.
이거 들고 있어봐.
<laughs>
이거 비싼 건데.
뭘 비싸, 이씨. 해보라고.
진우 뽑기 하자. 진우 뽑기 해보자.
5번 나오는데 내가 줬어요. 줬어요, 내가.
진우 뽑기 한다.
이거,
진우, 해봐. 잘해보자.
지게차 보듯이.
지게차 뽑듯이, 지게차 꽂듯이, 지게차 운전하시는 친구분입니다.
나는 들었잖아, 그래도.
아, 맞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무거운데?
거기다 박아놓으면 어떻게 그거를.
기다려봐.
거기다 박아놓으면 어떻게 하냐고, 갖고 오려고 그러는 거 이거 옆으로 가져가고.
기다려보래, 기다려보래.
아, 해.
<laughs> 해.
모든 경기는 9회 말 투아웃부터.
진우 해. 진우 해. 지게차 운전하시는 분이에요. 예. 지게차 꽂듯이 한번, 뽑기도 한번 꽂아보시겠습니다.
뽑기 해봐?
아,
<laughs>
어?
기다려봐.
뽑기 해봐.
이런 시향으로 뽑기 해봐?
<laughs>
어?
네.
이게,
그 전에 몇 번 재미삼아 해본 적은 있으시대요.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진호야!
아니, 진우야.
진호야, 라이브 뽑아야지. 오늘 뭐하니?
아니, 이게 보니까,
진호야, 해봐.
이게
일단 빨리 해보자. 시간 가.
아니, 분석을 하지 말고 해보라고. 분석을 하지 말고. 네가 뭔데 분석을 해. 지금 뽑기방.
진호야, 빨리 해야지.
이 기름칠이 덜 된 것 같아, 지금.
<laughs> 부드럽지가 않아.
부드럽지가 않아.
뭐하니, 진호야? 진호야?
진우 뽑기 해봐?
진호!
뽑기 해봐?
<laughs>
아, 나 지금 엄마 생각나려고 그래. 안 돼가지고 지금.
어머니 생각나?
아, 저 누나.
진호야.
야, 진우야.
진호야.
네가
진호야, 왜 이래? 10,000원 다 날려?
나 잠깐만 담배 하나 피고 올게.
<laughs> 밖에 못.
아니, 잠깐만, 이게.
진호야.
아니, 잠깐만.
진우야.
진호야, 라이브 뽑아야지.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아유.
이거는 됐고.
<laughs> 이거는 됐고. 야, 포기 빨라요. 진호 포기 빨립니다.
항상 메인을 노려야 되는 거야.
와.
메인을 노려야지.
자, 메인은 버즈 라이브인가 봐요.
탑을 지금 무너뜨려가지고 내가 지금.
네. 아이고, 근데 집게 힘이 많이 좋아 보이진 않아요.
아, 여기 젓가락이야. 여기 요즘 우리 동네는 원래 그렇잖아.
맞습니다. 와, 진호 표정 보십시오. 와, 대단합니다, 지금.
아니, 이게, 아니, 메가리가 없냐?
진지해?
와, 메가리가. <laughs>
원래 이래요, 여기. 원래 이래요.
이거를 지금 하신 거야.
원래 이래요.
<laughs> 하신 거예요.
여기 원래 이런 데예요. 그냥 한 거야. 어차피 뽑을 생각 없었어. 뽑을 수 있는 확률도 없고.
<laughs>
아, 요즘 여기 사장님 어려우시대? 이게 그럼 얼마 나오는
야, 여기 사장님 탑 8개 하고, 8개 하고 계시거든?
와. 8개 때문에 지금 여기 신경 못 쓰시나 봅니다. 와.
8개 중에
집게 한번 힘 보십시오. 와.
확률.
진호 화났어?
아, 그건 알겠다. 탑을 쌓는 여기다 앞에 해놓고 얹어서, 아, 그러구나.
와, 또 진우 해볼까? <laughs> 또 해볼까, 진우?
응.
내 돈을 한번 투자해봐야겠어.
아, 돈까지 쓰신답니다, 지금.
오. 이제 욕심이 생기셨어요.
이게 남의 돈이
근데, 맞습니다.
우리 뽕님이 돈까지 쓰신대요, 지금.
진우 뭐해? 진우 뭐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네.
자.
아, 요거만 잘 잡아서 올리면 되는 거지.
여기, 아니, 올리는 게 아니고 당겨와야 돼.
응, 옆으로.
여기, 내 쪽으로.
응, 아, 이쪽으로, 앞쪽으로 당겨와야 된다고 하네요.
지금 계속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갖고 와야 돼요.
아, 조금씩 당겨오기는 하네요.
갖고 오는 게 중요해서, 지금 상황에서.
아,
아, 이 와리가 잘 안 들어가.
와리바시. <laughs> 와리바시를 쳐가지고, 들어가냐?
와르바시를 쳐가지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당겨와야 돼요.
아, 너무 조금 당겨왔다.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땐
응. 응, 진우 할 말 있어?
일단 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뭐가 생겨? 뭐 어떤 거? 어떤 게 마음에 안 들어? 뭐 망?
망이
너무 숭덩숭덩하지? <laughs>
너무 사기성으로 커.
아, 맞습니다.
타이가 길지, 타이가 긴 거지.
예, 맞습니다. 거기에서 또 이겨내는 게, 갖고 들어, 올리기만 하면, 올리기만, 아.
갖고 왔죠? 저를 보내버렸네.
일단 그러면은 여기 밑밥을 깔아서
사기성 있는 와중에 탑을 이만큼 세우셨고요. 거기에서 또 올리시려고 하는데, 잘 잡았나요? 아, 아깝습니다.
지혜를 다 써가지고 밑도수를 못 썼어.
아, 끝났네요.
아니 이게 일단 생긴 게부터 마음에 안 들어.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기면 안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우.
그 와중에 지금 한쪽에 넣으셨어요. 뭐예요, 이거는?
야, 얘는 음악도 나온다, 야.
원래 음악 나와요, 뽑기기.
열쇠가 있는 거예요?
예?
열쇠가 있는 거예요?
네, 있어요, 여기.
아, 열쇠 있답니다.
뽑기기 원래 음악 나오는 거야.
얘는 왜 안 나왔지?
자,
<laughs> 올리냐?
어?
올렸습니다. 탑이 어느 정도 된 것 같기는 한데 올라갈까 모르겠어요. 뽑자. 뽑자. 아이냐. 아, 뭡니까.
다시.
탑이 너무 좀 그렇다, 그치?
그 와중에 뒤에. 나가요.
아,
아, 그래요? 네.
두 개, 두 개 잡았어요.
자, 이제 갑시다.
아. 잘해보자.
깐따이 돈 없어.
<laughs> 돈 온?
돈
<laughs> 깐따이 돈 온?
그지 됐어.
저쪽으로 가라고. 뒤로 맞는
저기서 3만원 날렸죠?
<laughs> 저희가 요새 이렇게 우리들의 블루스에 꽂혀가지고 너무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아니, 네, 그렇게 맞추고.
야, 이거 안 잡혀요, 근데.
사투리 너무 재밌어요.
진짜 힘이 없잖아.
<laughs>
저 하나 뽑았어요.
어?
으아.
진짜 그 와중에 진우 뽑았답니다.
감사합니다.
찍은 거니까.
대박입니다.
내가 뽑으면 옆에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아, 맞습니다. 저 유튜브 중이라서 저기 얼굴 나오시면 안 되죠?
아, 상관없어요.
괜찮으세요?
아니,
아니 이게 비싼 거 아닌가요?
뭐야, 저 후배예요.
아, 진짜요? 자기 후배래! 자기 후배래!
그 사장님, 네, 저 1호점에서 같이 얘기했던, 아, 유튜버 그
여기서 후배를 받았습니다. <laughs> 야, 오늘 별일 다 했습니다. 와.
했더니 어쩐지 와리 그 소리가 틀려. 와리.
아, 고수신가봐요.
초고수님이세요.
아, 맞습니까?
저분 현지인 초고수분이시거든요?
와, 대단합니다. 초고수님과 조인트, <laughs> 조인트래.
여기에서 이제 앞쪽에서, 아니, 너무 많이 났어요.
<laughs> 조인.
너무 많이.
정신이 없네요, 오늘. <laughs>
아, 진짜 찍어보고 싶다. 이거 초고수.
아, 근데 자기 이미 알아보시고, 먼저 아는 척을 하시네요.
아니,
아, 저는 원체 모르시는 분이기 때문에. <laughs>
요게 한 발이 저 위에만 나오면
아, 이거 안 되네.
아, 그 중에 깐따이 실패했고요.
아, 이거 왜 안 올라갑니까, 이거? 미치겠네, 진짜. 아니, 그지 되네.
깐따이 도나?
깐따이 도넘!
뒤에 발로 해갖고 잡으면
<laughs>
그지 됐죠?
<laughs> 아, 그 중에 또 하나 10,000원 넣으셨고요.
거기서는 아무리 잡아도
아, 거기 말고 탑을 만들었으니까 다른 거, 아, 여기 열쇠야?
얘가 열쇠여서. 얘가 열쇠여서.
아, 조금 약간, 조금,
얘가 잡는 힘이 없어, 보니까, 아예. 아, 잡는 힘이 없어가지고 황당하네, 진짜.
맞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끌고 나올 수 있어?
요거 해주는 방법은
지금 진우 저기서 뽑기하고 있죠? 네. 깐따이 친구입니다. <laughs>
여기에서 그냥
뽐니니.
뽐님입니다.
초고수님한테 지금 저거 흔하지 않은 기회예요. 저 레슨 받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양옆으로만.
당겨.
네.
아, 이거, 아,
후배 중에 또 고수님이 계셨나봐요.
이거 저분 아주 초고수님이세요.
맞습니까?
현지인 초고수.
맞습니까?
진짜 잘하시는 분이세요, 저는. 제가 인정하는 분이에요.
왕.
올라갔죠?
뽑을라, 씨. 와, 야! <laughs> 아, 아깝네요.
야, 이거 아깝다. 이렇게 올라가요.
아쉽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걸 기대를 가져, 이제.
올라가요. 아이. 근데 탑이 너무.
이거 못 들어요.
고수님께 어떻게 조언 한번 받아보실까요?
교수님 이거 잘 안 하실 거예요?
저건데
아, 맞습니까?
잘 꽂았어요? 아, 이거 왜 자꾸 넘어가.
그 탑으로 쓰기 딱 좋은데 그 탑이 너무 부실한 거 아닙니까?
타입 부실한 게 아니고, 기계가 힘든 거예요, 지금.
나는 이게 더 쉬워.
아, 탑은 괜찮은데?
네, 탑은 괜찮은 탑이에요, 이거.
맞습니다.
당기는 힘이 없네.
아, 안 되네.
당겨줘야
얘가 잡질 못한다.
되는데 잡는 힘도 없고, 당기는 힘도 없고. 아,
맞아요. 자꾸 끌고 가지를 못하네요.
잘 봐야 되는데. 잘 껴야 되는데, 잘 꼈을 것
그죠? 맞습니다.
저는 이거 뽑았으면
같고. 안 되네.
안 되네요. 지금 4판 남아있고요.
아, 이거 포기해야겠네. 이것도 포기해야겠네.
많이
오늘 뽑지를 못하네요, 여러분들.
아.
성과가 오늘 너무 없다, 그죠?
아, 너무 없네요. 뽑지를 못하네.
깐따이 도넛.
돈 깐따이 거지 됐죠?
<laughs> 아, 어떡하면 좋아?
아니, 뽑기 기계에 돈 얼마나 멋있게 갖다 빠지고.
<laughs>
어?
아우 씨.
깐따이 돈 없으다게? <laughs>
바로 지금 본전은 뽑아야지, 본전은.
깐따이 돈 엄.
오, 진우 여기서 화났습니다.
본전.
얼굴 벌게졌죠? 와.
그치. 어머니!
아, 놓쳐. 아. 지금 몇 판 남았어요? 한 판 남았습니다. 야, 우리 승부사.
고맙습니다. 덕분에
깐따이 승부사기 때문에 마지막 한 방, 한 방!
깐따이 돈 엄! 돈 엄!
아, 한 방! <laughs> 아!
너라! 아유, 씨! 이거 1,000원빵이다, 1,000원빵.
와, 씨.
이거 1,000원빵이에요.
와, 씨. 와, 씨.
와, 힘드네요, 오늘 힘들어.
와.
그 와중에 나 이거 뽑았는데.
우와.
그 와중에 깨알 자랑하고 있어요.
진우짱. 네, 맞습니다.
물론 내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아, 이것도 근데 어려울 것 같아.
아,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게요.
지가 멋대로 지가 잡혀가지고.
아, 여기서 조금. 자, 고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혼수 한번 더 줘주시죠. <laughs>
대포? 고수 대포?
고수, 좋아요.
아,
야, 이게 어려워, 여기서, 이게.
대박!
다른 거 꿀망 하나 잡아갖고 끌고 가세요.
아, 고수님 줘.
오, 대박 어떻습니까? 대박 어떻습니까?
다른 거 꿀만 하나 잡아줘.
지금, 웃으기 시작하셨고요.
여길 잡았는데 왜 여길 잡?
가만히 있어봐, 너는. 진우 뽑기 할 줄 아나?
가만히 있어봐, 너는. <laughs>
아니, 옆에서 얘기해서.
진우 가만히 있죠?
아, 이런 식으로.
힘이 모자라, 근데 힘이 모자라.
아, 이런
맞아요.
무게가 얘가 무게가 많아서.
맞습니다.
아, 이거.
되게 쉽게 뽑을 것 같은데도 안 되네요. 그죠? 무게 때문인가 봐요.
아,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이거 긴장되는 순간, 이거 어떻게 뽑지?
네, 한 말씀 해주시죠.
고수님.
그죠, 웃죠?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됐어.
아니, 35번이 뭔데? 뭔데 35번?
35번이 뭔데 이러고 있죠?
뭔데?
진우? 이거 찌개 걸렸네.
포크레인.
피규어.
포크레인이에요, 포크레인?
아, 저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포크레인, 일부러 포크레인 한 거예요?
아, 진짜요?
아이씨, 아,
아니, 저게 꽂혀, 풀으라고 얘기한 건데 모르셨구나?
아니,
저 지금,
미치겠네, 진짜. 포크레인이 각이 안 되네, 또. 이것도 안 나와, 포크레인.
우왕.
멀쩡한 기계를 왜 이렇게.
<laughs>
진우.
그 상태로 밀고 나가세요, 그냥.
아.
그 발로, 그 발로.
이렇게 잡을까, 이렇게?
그냥 그 발로 쭉 밀어보세요.
어떻게, 여기서?
오.
여기서? 걸리게 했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니, 이거 좀 가벼운 편이라서 저 발로다가 좀 뾰족하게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네. 아.
거기.
<laughs> 대포? 고수님. 지금 하고 계시죠?
현지 고수?
아유, 안
네, 현재 고수십니다. 후배라고 하시고요?
현지 고수?
네, 여기서 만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발로 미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아, 이게 완전 걸려가지고, 이거 아까워.
아, 왜, 아, 저걸 꽂혔냐, 또.
너무 아까워, 지금? 아, 이거 돈 얼마나 쓰는 거야? 또 깐따이 돈 없는데?
깐따이 토너?
<laughs>
<laughs>
나 돈 없.
야, 얘는 눈이 딱 들어가네.
이거 어떻게 하냐.
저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걸렸다.
아, 지금, 무슨 패닉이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망에 꽂아야 되나? 아, 이거 진짜 희귀각이다.
저거 푸는 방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거는 잘 안 풀려요.
아, 저 운입니까? 아, 운이랍니다. 깐따이 운 좋은데, 아, 오늘 안 되네요.
풀렸다.
안 풀렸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오늘. 안 되겠네요.
그 상태에서 툭 터치해보세요, 그러면.
투터치를 해보라고 하시는데요.
걸렸다! 걸렸어!
걸렸는데,
당겨!
간다.
<laughs>
아, 엉덩이 걸려.
그걸 밀어, 이제.
밀어요? 밀어요?
천천히.
밀어, 천천히.
깐따이!
아니, 너무 급해요.
아, 너무 급해요, 천천히.
쭉 가요, 쭉 가요. 지금 뒤에 찍으세요. 네.
깐따이 급해요, 지금. 천천히, 천천히.
더 앞으로 가서, 더 앞으로 가서.
더 앞으로 가서, 와,
아, 1초밖에 안 남았어.
아, 이거.
고수님 조언해 주시네요.
네.
어!
더 가서, 네.
천천히, 아!
오씨!
천천히.
아!
아,
우와!
유튜브 각 나왔어, 유튜브 각 나왔어.
고맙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유튜브 각 나왔어.
와.
에휴.
아, 대단하시네요. 진짜 고수십니까?
아, 역시, 현지 고수.
<laughs> 고수십니까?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현지 고수. 아, 역시 현지 고수.
<laughs> 와, 대단하십니다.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얘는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뽑았다는 것도 신기하네.
총체적 난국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터치해보세요, 그 상태.
투터치를 합니까?
투터치, 여기서 투터치 해보래.
여기서? 아, 대박입니다. 이거 투터치 어떻게 합니까?
터치는 뭐야?
아, 더! 아, 야! 야! 와! 야, 고수십니까?
야,
<laughs> 와, 대단합니다.
아, 역시 우리 현지 고수님의 조언을 많이 받아서.
<laughs>
저기 이거 알았는데
우와.
진짜, 진짜.
이거 알았는데 얼마 썼어요?
참고로 후배십니다.
아니, 세상에는 뽑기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학교 후배예요. 학교 후배를 여기서 봅니다. 그렇습니다. 덕분에 숨겨져 있던 고수님 덕분에 네, 맞습니다.
아, 덕분에 상품이 뭐, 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피규어가 거예요, 피규어.
질이 안 중요하면 저를 주세요. 나 이거 좋아하는데.
No!
나 피규어 뽑으셨고요.
5만 원 썼는데 달라고요?
네.
뭐 똑같잖아요. 가져가요 그냥 뭐.
나 2,000원을 뽑았네.
<laughs>
여기
이거 왜냐면 이게 오늘 이렇게 뽑고, 아, 오늘 고수님도 만나고 우리 친구 진우 뽑기 할 줄 알아?
나 지금 힘드네. 힘들게 뽑았어요. <laughs>
뽑았어?
두 번을 알려줘가지고.
돈 얼마 쏜? 너 돈 얼마 쏜?
만.
10,000원 쏜?
응, 만.
깐따이 돈 5만 원 쏜?
아,
<laughs> 오늘 이렇게 재밌게 영상 찍고 유튜브 방 나와가지고 진우야 카메라 좀 봐줄래?
와, 아니,
아 그래 너 해.
아유, 내비둬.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들고 계세요.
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하시죠.
아, 예, 감사하고요. 덕분에 저기 두 번에 뽑았던 게 5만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갑자기 바꿨어요 저한테 이거.
그래서 이거 예, 알고
유튜버 하시는 유튜버세요, 이분도. 지게차 이렇게 유튜브 올리시고 하시는 분인데, 지금 친구셔가지고 같이 오늘 영상 참여해 주셨고요.
제가 느낀 거는 아, 이건 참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laughs> 깐따이 고생합니다.
아, 이건
열심히 영상 찍고 있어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우리 저기 고수님, 아 우리 고수님
아, 여기 또 노란
감사합니다.
여제 친구 진짜 잘하.
우연찮게, 예.
저분 진짜 잘하세요.
우연찮게, 예.
여기 진짜 여주가 극악의 난이도거든요, 뽑기방이.
후배를 만났어요.
근데 진짜 잘 뽑으시는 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항상 매해는 저분이 다 뽑아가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력
아, 근데 오늘 드디어 만났네요.
드디어 제가 드디어
아무튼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 진우 안녕.
바이 再见.
<laughs> 감사합니다.
왜 자꾸 이거 가져가려고 그래?
네.
내 거 아니었어.